칼리지 보드가 공개한 시험은 4개입니다. 베테랑스 에듀는 몇 개를 만들어놨을까요? 세계 각지에 있는 학부모님들 안녕하세요. 누적 수강생 10,000명을 자랑하는 12년 전통 베테랑스에듀 대표 강사 다니엘입니다. 올해부터 SAT 시험이 디지털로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시험을 맞이하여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아이들이 고득점을 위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또 제대로 된 학원 선택을 위한 기준점은 무엇일지, SAT 1500점 950명 이상을 달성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설명의 부제는 이와 같습니다. SAT writing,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보통 SAT 하면은 reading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맞습니다. reading은 정말 중요한 시험이에요. 훨씬 어려운 시험이기도 하죠. 하지만 디지털 SAT에서는 writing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건 학부모님들의 자녀들에게 SAT writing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디지털 SAT와 기존 페이퍼 SAT 차이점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 이런 얘기를 해요. 지문이 짧아졌어요. 지문에 한 문제씩 나오고 새로운 유형이 추가되고 삭제됐다. 맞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요, reading 섹션과 writing 섹션이 합쳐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reading 섹션과 writing 섹션이 합쳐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paper 시절 때는 reading 시험을 다 풀고 writing 시험을 넘어갔죠. 근데 reading을 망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나머지 섹션도 다 망해요. reading 시험이 한번 끝나면 writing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두 영역이 합쳐져 있기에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 writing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면 그만큼의 시간을 reading에 할애할 수 있습니다. writing을 잘 풀면 reading 점수를 올릴 수 있다는 얘기죠. 모듈 1에 writing 문제가 한 14개 정도가 나옵니다. 이거 빨리 풀면 7, 8분 안에 푸는 게 가능해요. writing을 잘 보면 심리적 안정감도 생기고 reading 시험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있는 거예요. writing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 writing 파트를 잘 보면 안정적인 영어 점수 700점 확보가 가능합니다. 또 왜 writing을 잘 보면 700점 확보가 가능할까요? paper 시절의 제일 쉬운 문제와 제일 어려운 문제의 배점은 같았습니다. 이 채점 방식이 그냥 총점으로 가는 거죠. 몇 개를 틀렸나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디지털 SAT에서는 쉬운 난이도로 측정된 문제들의 배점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쉬운 난이도의 문제는 어디에 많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writing에 있죠. 그래서 writing을 잘 보면은 안정적인 영어 점수 700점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writing은 너무 중요한 시험이에요. 800점을 보장할 수 있는 학원, 강사 없습니다. 문제를 유출하지 않고선 불가능한 비현실적인 점수예요. 하지만 700점은 누구나 가능하고요.
그 700점의 시작이 SAT writing을 먼저 제대로 마스터하는 것이죠. 그럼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 알겠다. SAT writing이 중요한 거 알겠어. 그냥 reading 공부할 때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론적으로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한 가지 오해 때문입니다. SAT는 그냥 문제풀이를 많이 하면 되는 시험 아니에요? 제가 매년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학부모님들도 항상 물어보시고 학생들도 더 많은 문제풀이를 주세요를 말을 하죠. 물론 그냥 문제풀이를 많이 하면 실력이 당연히 늡니다. 노래방에 자주 가면은 노래 실력이 늘죠. 뭐 골프 필드에 많이 나가면은 당연히 골프 실력이 늡니다. 근데 트레이닝을 전문가한테 받은 사람보다 더 잘하게 될까요? 제가 테니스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테니스장에 정말 자주 갔었어요. 뭐 배운 적은 없고 그냥 막 치는 거죠. 실력은 늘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처음으로 전문가한테 테니스 레슨을 한 번 받았어요. 하루 받고 자세를 교정받았는데 공이 뻗어나가는 게 달라지더라고요. 그 하루가 제가 필드에 나가서 10번을 친 것보다 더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체계가 없는 방법은 시간 낭비입니다. 그냥 문제풀이만 많이 하는 행동은 학부모님의 돈과 자녀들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행동이에요. 자, 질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구단을 모르는 아이가 수학 문제집을 풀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SAT 공부를 하면서 문제풀이만 많이 한다는 건 구구단을 모른 채 수학 문제집을 푸는 것 같습니다. 영어에도 구구단이 있습니다. 그 구구단 바로 기초문법이에요. 문제는 수학 구구단은 외웠지만 영어 구구단을 외운 적이 없다는 것이죠. 왜? 국제학교 다니는데 왜? 영어라는 언어는 사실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게 되죠. 그리고 학원이나 과외로 문법 수업을 했다고 한들 이게 SAT를 위한 문법과는 별개의 공부였을 확률이 커요. SAT는 SAT가 원하는 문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현실은 많은 학생들이, 많은 학부모님들이 문제풀이에 집착을 해요. 그리고 이런 오해 때문에 투자한 시간과 비용에 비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한 문제라도 정확히 이해를 바탕으로 푸는 게 100문제를 아무 체계 없이 푸는 것보다 더 효과가 좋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로 이어집니다. 학생들이 학원에서 보통 무슨 자료 공부를 하시는지 아시나요? 페이퍼 시험 때는 누적된 기출문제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보통 기출문제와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로 커버를 합니다. 그 자료들로도 충분히 커버 가능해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칼리지 보드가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오픈한 자료는 시험 4개밖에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블루 북이라고 하죠. 심지어 이 시험은 8월 시험과 비교하면 난이도도 제대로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제대로 된 writing 공부를, 제대로 된 SAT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자료를 만들어야 한다는 말이죠. 문제는 한국에서 SAT reading, writing 시험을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강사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베테랑스 에듀와 다른 학원의 가장 큰 차이예요.
제가 자체 교재의 중요성을 처음 느낀 건 2015년입니다. 이게 무슨 해인지 아시나요? Old SAT에서 New SAT로 넘어가기 직전, 마치 디지털 넘어가기 직전인 작년과 올해와 비슷하죠. 그때 똑같은 현상이 있었어요. 좋은 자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사비를 들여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교재를 다 샀습니다. 어머님도 들어보셨을 만한 대형 출판사 교재들부터 정말 마이너한 작은 회사에서 처음 출시된 교재를 다 사봤죠. 다 풀고 분석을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치명적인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SAT 시험은 영어 시험이 아닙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미국 아이들의 국어 시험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모든 교재는 최소한 이 정도는 알겠지 해서 시작을 해요. 모든 교재는 미국 학생들을 위해 제작되어 있습니다. 당연시하는 것들을 설명해 주지 않아요. 하지만 이 당연시 여기는 것들이 SAT 공부를 처음 시작한 아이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들, 영어의 가장 기초적이지만 한국 아이들에게 생소한 그런 것들이고, SAT 고난이도 문제가 모두 이런 개념을 이용해서 만들어진다는 점이죠. 대형 출판사 교재에는 한 가지 또 큰 결함이 있습니다. 더 치명적인 결함이 있죠. 한번 출시될 때 대량으로 출판을 합니다. 수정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에 최신 기출교양을 반영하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많은 교재들은 최신 SAT에서 필요 없는 개념들로 가득하죠. 한 학생이 이 교재를 이용해서 공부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정말 성실한 학생이에요. 그래서 이해가 안 가는 고난이도 문제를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드디어 이해를 했습니다. 2시간, 3시간 공부를 했어요. 근데 현실은 이 문제는 더 이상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죠. SAT를 공부하는 학생들은 시험에 무슨 문제가 중요하고 무슨 문제가 더 이상 의미가 없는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교재들을 분석 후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한국 아이들을 위한 교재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하나의 완벽한 writing 교재를 집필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저는 문제풀이를 진짜 많이 했습니다. 교재를 만들기 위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교재를 다 풀었고요. Old SAT, New SAT, PSAT 기출문제도 다 풀어봤습니다. 얼마나 많이 풀었냐면 저는 2016년 3월 시험의 지문의 순서부터 2017년 5월 시험의 43번 문제까지 외우고 있습니다. SAT Writing Master Key. 제가 매년 최신 기출 경향을 반영해 업데이트하는 현재 시장에 존재하는 가장 우수한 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초 문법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풀어놨고요. 유형별 전략 그리고 유형별 문제풀이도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베테랑스 에듀는 모든 강사들이 이 교재로 학생들을 지도를 합니다. 기본 개념이 다 정리되면 이제 문제풀이 전쟁이 시작되죠. 근데 여기에 더 큰 문제가 있어요. College Board가 공개적으로 공개한 시험이 몇 개였죠? 맞습니다. 4개입니다. 흔히 말하는 블루 북 4개가 존재를 하죠. 페이퍼 시절에는 쌓여있는 기출문제도 많았지만 2, 3주면 공식 시험이 바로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디지털SAT는 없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4개의 모의고사에서 44개. 베테랑스 연구진이 작년 겨울, 올해 여름 만든 모의고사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죠. 베테랑스는 자체 교재와 자체 시험으로 학생을 지도하는 유일한 학원입니다. 그 결과 이번 8월 시험에서 파이널 반 수강생 71%가 1500점 이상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냈습니다. 나아가 모의고사 점수와 8월 시험의 오차 범위는 오직 2.8%였어요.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SAT 고득점을 받기 위해 SAT writing이 중요한지 설명이 드렸습니다. 제 말만 듣고 바로 베테랑스에 문의하지 말아주세요. 급할 거 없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네이버 플레이스 링크를 첨부하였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베테랑스의 철학과 함께한 학생들 후기와 결과를 검토해보시고 신중히 판단해주세요. 감사합니다.